자, 이번 시간에는 어, 해볼 거는 자, 유니티 엔진 개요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보시면 자, 유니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언리얼, 그 다음에 오토데스크에 대한 뭐 스트링그레이, 스팅그레이, 스팅레이, 그 다음에 뭐 아마존 이렇게 있는데, 뭐 이 두 개는 거의 이제 요새는 힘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 아마 유니티 점유율이 시장 점유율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돼요. 칠십. 유니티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좀 정리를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한번? 자, 자, 유니티의 시장 점유율은 조금 달라질 수는 있는데, 보통 제가 봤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사용하고, 언리얼이 한 제가 보기엔 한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실제 시장에서. 그다음에 뭐 코코스나 기타, 기타 뭐 엔진 아니면 자체 엔진을 쓰는 비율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니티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유니티가 실제, 실제 무료 정책을 쓴 지 한, 한 삼, 사 년 되는데, 뭐 그 일반 뭐 학생이나 개인 그 일억이 넘지 않은 일억일 거예요. 그 일 년의 기준이 일억이 일억 미만의 소득이 있는 친구들한테는 유니티가 무료 버전을 쓸 수 있게끔 지금 얘기가 됐고요. 얘기가 지금 하-, 그 진행 중에 있고요. 계속 무료로 쓸 수 있고요. 자, 그 일억이 만약에 그 이후에 발생하는 것들은 유니티 라이센스 계약을 좀 따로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비싼 게 아니라 카피당 뭐 유지하는데 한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선 월 이런 식으로 계약을 좀 하게 되면 그렇게 유니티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억 기준으로 아마, 근데 이게 아마 금액 같은 거는 유니티 사이트에서 아마 확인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가격 정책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매번 바뀌기 때문에. 근데 상대적으로 언리얼에 대한 단점은 뭐냐면, 언리얼도 역시 무료인데, 무료인데 얘는 그냥 비율로 따라가요. 뭐 총 매출에 매출의 오 퍼센트, 이렇게 엔진 사용비 오 퍼센트를 내야 돼. 그래서 뭐 작을 때는 상관없는데 오 퍼센트가 굉장히 작으니까 큰, 크게 매출이 한 백억 이렇게 났다 그러면 엔진 사용료에 매출, 일 년 매출이 뭐 백억 났다 그러면 오억을 갖다가 유니티, 뭐 언리얼에 제공을 해야 되는 가격 정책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되는 게임들이 보통 많이 하죠. 이거는 뭐 작은 게임들을 만져도 되는데 이건 배보다 배꼽이 커요. 그래서 뭐 처음에 접근하기도 유니티가 훨씬 편하고요. 언리얼은 조금 더 때깔이 좀 예쁘게 좀 내고 싶다 했을 때 보통 언리얼 많이 쓰는데, 뭐 제 생각에는 유니티도 잘 쓰면 언리얼만큼 될 수 있어요. 근데 언리얼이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뭐 shader 이런 것들 뭐 기본적으로 좀 해주는 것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언리얼로 조금 공력을 조금만 들이더라도 언리얼이 훨씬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학습하거나 공부할 때는 좀 차이가 크겠죠. 언리얼은 C나 C 플러스 플러스이고요. 뭐 Blueprint라고 있는데 이거보다 그냥 기본적으로 언어가 C, C 플러스 플러스이에요. 그리고 유니티는 C샵이기 때문에 유니티가 훨씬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구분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clears throat> 자 해서 자, 컨텐츠 제작 도구는 유니티랑 대표적으로 언리얼이 있습니다. 자, 유니티 언리얼의 가장 큰 장점이 에셋 스토어라고 있는데, 에셋 스토어가 뭐냐면 실제 과거에는, 과거에는 게임 개발을 할 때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그 예전에 제가 저도 게임 한참 저 혼자 만들 때 그림을 직접 그렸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직접 그려서 그림 잘 못 그리니까 간단하게 뭐 그림판 같은 데서 그려서 좀 연출을 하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실제 개발하는 것보다 그런 리소스 공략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유니티랑 언리얼도, 언리얼도 뭐 지금 마켓이 있지만 유니티의 가장 강점은 에셋 스토어인 것 같습니다. 에셋 스토어라고 유니티 안에 있는 그 메뉴 중에 하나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마켓에 들어갈 수 있는데, 기본적인 이런 에셋들 있죠. 기본 리소스들을 다 갖고 있어요. 해서 무료도 굉장히 많습니다. 필요에 따라서 그 무료를 다운받아서 다 뭐 무료로만으로 다운받으면, 다운받아서도 굉장히 괜찮은 프로젝트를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보통은 에셋 스토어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다운받아 가지고 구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쉽게 보통 퀄리티 있는 걸 하게 나올 수 있고요. 그걸로 보통 게임성이 검증이 되면 실제 이 안에서도 돈 받고 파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훨씬 뭐 좋겠죠, 당연히. 그 돈을 받는 상용화 됐다는 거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경우에 따라서는 구매를 해서 그 해서 그 여러분들 프로젝트에 쓰게 되, 쓰게 되면 굉장히 좀 퀄리티 있는 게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어차피 여러분들 수업하면서 에셋 스토어는 좀 많이 들어갈 거니까 참고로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 기억하세요. 예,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자, 이게 뭐죠? 자, 뭐 스타워즈 시리즈, 뭐 레고 블럭이죠. 레고, 레고, 레고 시리즈입니다. 여러분들 그 레고가, 레고가 어디서 만든 줄 아세요? 레고의 나라. 자, 레고, 레고의 나라는 저 덴마크예요. 덴마크. 덴마크라는 나라인데 사람들은 뭐 미국으로 알고 있죠. 그죠? 근데 보통 덴마크에서 만드는데, 덴마크는, 자, 덴마크라는 나라는 사회주의가 굉장히, 덴마크 얘는 사회주의잖아요. 거의 사회주의 성향이 성향이 세요. 덴마크가. 왜 그러냐면 그 북유럽이라 그래서 동유, 동유럽인가? 네. 그쪽이 사회주의 성향이 세서 복지, 어떻게 보면 나쁜 얘기로 뭐 사회주의지만 복지가 좀 좋죠. 많이, 그러니까 세금을 많이 걷고 대신에 복지로 다 하는 나라들이에요. 그래서 거기서는 뭐 야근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일찍 한 네 시, 다섯 시면 다 퇴근을 하죠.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그죠? 이런 문화들이 발달을 했어요. 그래서 자, 보냐면 덴마크라는 나라에서는 아이들과 같이 어린이 같이 놀 수 있는 거, 이런 완구 같은 경우가 굉장히 발달을 했는데, 레고가 덴마크에서 개발돼서 부모님과 같이 이렇게 이런, 이런 것들이 같이 아이들이랑 놀면서 탄생하게 된 게 레고예요. 그렇죠? 자, 뜬금없이 제가 왜 레고를 얘기를 했냐? 유니티가 어디서 만들었게요? 유니티. 유니티도 역시 덴마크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유니티와 레고가 굉장히 비슷한 것들을, 그 요소가 굉장히 비슷한 것들을 많이 갖고 있어요. 자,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뭐죠? 자, 요게 레고 블럭이라고 하죠. 레고 블럭. 레고 블럭이 있고요. 자, 요거는 뭘까요? 자, 위에 앞서 봤던 그 레고 블럭들을 갖다가 조립을 한 하나의 오브젝트들이죠. 얘는 이제 비행선이 될 거고, 얘는 얘 이름이 뭐였죠? 다크, 예, 이런 것도 될 거고, 얘도 하나의 오브젝트고, 얘도 object, object, object가 되잖아요. 오, 이런 오브젝트들도 하나하나 다 분리가 되면서 레고 블럭으로 갖다 조립된 형태들인 거죠. 그죠? 자, 자, 보시면 처음에 얘는 레고 블럭이고, 레고 블럭을 조립해서 하나의 이런 오브젝트가 탄생을 했고요. 이 오브젝트들을 모아서 하나의 장면을 연출을 했고, 이 장면은 뭐냐면 하나의 하나의 레고 타이틀이 되는 거예요. 그 스타워즈 타이틀이 되는 거죠. 레고 타이틀. 마찬가지, 자, 유니티에서도, 유니티에서도 이런 레고 블럭 하나의 조각, 그 하나의 기능을 담당하는 게 component라고 합니다. component라 하고, 이 component 조합으로 만들어진 게 게임 오브젝트라고 해요. 왜냐하면 유니티는 게임 제작을 위해서 태어난 거기 때문에, 자, 게임 오브젝트라고 하고요. 이런 게임 오브젝트들이 모여서 하나의 씬을 구성, 장면을 하나 구성을 하고요. 그 장면들이 여러 개 모여서 하나의 프로젝트가 되는 거예요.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레고는 레고 블럭, 오브젝트, 그 다음에 하나의 씬이 되고, 그 씬들이 모여서 스타워즈가 되는 거고요. 자, 유니티는 component, game object, component가 모여서 게임 오브젝트가 되고, 그 오브젝트가 모여서 하나의 씬을 이루고요. 그 씬들이 모여서 하나의 프로젝트가 된다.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앞으로 뭐 component라는 단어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레고 블럭이라고 그냥 통칭을 할 거고요. 일단 당분간은.
그 다음에 뭐 이런 게임 오브젝트들, 그 다음에 뭐 씬, 프로젝트로 이루어졌다. 자, 이거 중요해요. 제가 중요하다고 얘기한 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보통 여러분들 그 유니티나 이런 것들 공부하실 때 좀 가장 안 되는 게 뭐냐면, 가장 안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보통 책각, 책이나 이런 것들 뭐 되게 잘 나온 책들 많아요. 뭐 절대강자 쓰리디도 있고 이렇게 그 책들이 많은데 그 책들에 대한 단점이 뭐냐면 유니티 그 나온 교재들, 교재들의 단점이 그냥 기능 구현, 레퍼런스 성격의 기능 구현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따라하면 이렇게 돼요 정도밖에 안 돼요. 해서 그게 문제가 뭐냐면 책 한 권을 갖다 따라하면은 다 되는 것처럼 보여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구현해 보라 그러면 여러분들 절대 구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왜, 왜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왜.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졌는지를 알아야 응용을 할 건데 그냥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하는 거는 잘 되는데 자 이렇게 바꿔봐가 안 되는 거죠. 왜를 모르니까. 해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를 좀 이해를 반드시 그 숙지를 해야 되는 게 나중에 응용이 되게 쉬워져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 제가 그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니티 교재들이 대부분 이런 거 보통 그 참고 서적으로 그냥 보통 나와 있기 때문에 그 기본 원리를 모르면 여러분들이 좀 발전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그 유니티 연구하는 저희 그 강의하시는 분들이랑 모여가지고 제가 교재 하나 썼다 그랬잖아요. 그 책을 만든 이유 중에 하나는 왜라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뭐 책을 사라는 건 아니고 제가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 똑같, 똑같이 알려드리는 거니까 책은 안 사도 상관없어요. 자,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요거 반드시 기억해요. component, component가 모여서 게임 오브젝트, 그 다음에 씬을 이루고 프로젝트가 된다. 자, 이걸 하나 도식화해 보면 하나의 게임 오브젝트는 반대로 component들로 이렇게 이루어졌고, 이런 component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서 하나의 씬을 이루고요. 이 씬들이 여러 개 모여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이룬다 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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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여러분들이 개발을 할 때, 개발을 할 때, 그, 프로토타입이라고 아까 제가 설명을 해 드렸잖아요. 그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자, 뭐 제한기계 나오면 prototyping으로 개발을 해봐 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prototyping 단계, 그 단계에서 아트가 이런 걸로 갖다가 직접 디자인을 다 했어. 좀 이렇게 잘 보이려고 했는데, 아까 이게 버려질 확률이 제가 몇 프로라 그랬어요?
Prototyping 단계에서는 칠십 퍼센트가 버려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디자인을 하게 되면 굉장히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게 버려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보통은 프로토타입 할 때는 이런 박스 형태로 게임 시스템만 다 구현을 해놓고 나서 나중에 이 박스를 갖다 얘로만 교체해주게 되면 동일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개발 자체가 어떻게 되냐면 의존적이지 않고 독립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프로토타입 단계에서는 도형으로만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나중에 덧대는 형태로 개발을 합니다. 자, 보시면 아까 개방 방, 그 개발 방법론에서, 방법론에서 병렬 개발이라고 했잖아요. 뭐 기획과 프로그래밍, 디자이너가 병렬로 개발이 가능한 게 왜 그러면 유니티를 사용하게 되면 병렬로 가능하게 돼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병렬 개발을 하고 싶은데 가장 그 단점이 됐던 건 툴 개발이라는 그 위험 부담이 있잖아요. 툴이라고 했는데 그 툴 자체가 유니티가 다 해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개발사들은 그 툴을 개발할 필요가 없이 유니티를 쓰게 되면 다 이렇게 병렬로, 병렬 형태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획자는 기획자 나름대로 레고 블록을 따로 이렇게 기획자가 생산을 하게 되고, 디자이너도 디자이너의 그 레고 블록을 따로 이렇게 만들게 되고, 프로그래머는 프로그래머의 이렇게 이런 그 레고 블록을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조립만 하게 되면 하나의 오브젝트가 탄생하게 돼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한테 그 간섭을 안 주고 의존적이지 않는 개발 형태가 됩니다. 해서 처음부터 퀄리티 있는 게임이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같은 기간이라도 훨씬 퀄리티가 높고 개발 단가도 그 뭐야 개발 비용도 조금 줄어들면서 되게 이점이 많아요. 그리고 전, 전체적으로 그 업무 부하도 한쪽으로 쏠리는 것들도 다 없어지게 되는. 그래서 유니티가 나오면서 이런 문제들이 다 해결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해서 자, 가장 개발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면 각 파트별로 역할이라는 파트별로 의존적, 의존성을 띠면 안 되고 각자 독립적으로 움직일 때 가장 자기, 자기 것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이렇게 팀 프로젝트들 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공동 작업 부분에서 의존성을 떠버리면 그 프로젝트 팀은 잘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들이 좀 있다라는 거. 자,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자, 해서 유니티를 설치하면, 설치하면 요렇게 됩니다. 해서 요거는 이제 유니티 설치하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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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유니티 엔진 개요는 이 정도로 하고, 그 여러분들 그 활동 과제 있잖아요. 지금 보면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자, 활동 과제. 자, 지금 뭐 비대면 수업 당분간은 좀 어쩔 수 없이 좀 코로나가 안정화될 때까지 비대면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삼 학점짜리니까 칠십오 분 수업을 하고 활동 과제가 있죠. 자, 활동 과제는 뭐냐면, 자, 오늘 배운 거, 자, 워드, 워드로 정리. 제가 보여드리면, 아, 그 전에 자, r캡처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r캡처. 자, r캡처가 뭐냐면 여러분들 크롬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r캡처 쳐 이렇게 쳐보면 프로그램이 나와요. 그래서 얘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게 되면 설치를 하게 되면 어떤 게 있냐면, 자, 프린트 스크린 있죠? 그 키보드에 제 상단 에프 십이 옆에 보면 프린트 스크린이 있는데 얘를 갖다 프린트 스크린 딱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영역이 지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창이 떠요. 그래서 하게 되면 이렇게 벌써 클립보드에 들어가고요. 이 상태에서 상태에서 워드 한번 잠깐 열어볼까요? 여러분들 뭔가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그 노트 필기나 이렇게 정리를 할 때 요거 굉장히 알캡처가 도움이 많이 됩니다. 해서 예를 들어서 그 컨텐츠 개발 개론 해서 하고 컨트롤 브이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게 들어가잖아요. 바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해서 좀 핵심적으로 좀 기억하게 해야 되겠다는 거를 갖다가 스크랩 한 다음에 영상을 갖다가 틀어놓고요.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앞으로 실습을 좀 많이 할 건데 실습을 많이 할 건데 이렇게 노트 필기 자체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여러분들 나중에 비단 뭐 이게 이걸 꼭 그 활동과제 숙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중이라도 이게 진짜 볼 일이 굉장히 많아지는데 여러분들 그냥 계속 어떤 소스 코드로만 이렇게 모아놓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좀 그 나중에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근데 문서로 이렇게 하나 남겨놓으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이게 그 수업이 다 끝날 때, 끝날 때 좀 빠르게 이렇게 좀 정리가 될 거잖아요. 그 이렇게 이게 총 한 뭐 사오십 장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여-, 여러분들 찾고자 하는 데가 바로바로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한다는 거 해서 알캡처를 다운받아서 프린트 스크린 눌러서 컨트롤 브이 하면서 자, 뭐 개발 뭐 해서 가장 오늘 수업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예요. 뭐 component 다음에 게임 오브젝트 다음에 씬 다음에 프로젝트 이런 거 있죠. 이게 가장 중요해요, 사실. 그렇게 유니티는 그렇게 구성돼 있다. 그 다음에 왜 그렇게 써야 되는지는 앞서서 컨텐츠 개발 그 깔때기 모양의 구조에서 병렬 개발 형태로의 이동이 되면서 유니티가 그걸 다 해결했다가 가장 오늘 수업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예전에 또 다른 친구들이 정리한 걸 조금 보여드리면 자, 자, 여러분들이 좀 그 프로그램 쪽에서 조금 약간 부담을 갖는다고 그 제가 얘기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그, 그 아까 티에이 얘기도 했잖아요. 요새. 왜냐면 그 티에이를, 티에이가 요새 굉장히 각광받고 있고, 각광받고 있다고 제가 얘기를 그 했는데, 자, 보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유니티를 좀 다룰 수 있어야 되는 거는 유니티의 레고 블럭을 디자이너가 만들어야 되거든. 해서 이걸 갖다 그냥 그 리소스만 만들게 되면 여기서 또 의존성이 생겨버려요. 디자이너가 프로그래머한테 이거 좀 넣어주세요 밖에 안 되는데, 유니, 유니티에서 보통 하나를 만들어 놓고 자, 테스트로까지 하는 어떤 간단한 스크립트에다가 넣어놓고 한번 돌려보기까지가 디자이너가 해줘야, 해줘야 이게 병렬 형태의 개발 구조가 돼요. 그래서 요새는 취업할 때 디자이너도, 디자이너도 어느 정도 유아이나 기본 거 프로토타입 이런 것들은 만들 줄 아는 디자이너가 취업에 더 유리합니다. 아시겠죠? 기획자도 마찬가지예요. 기획자도 유니티의 전체 구성과 어떻게 스크립트를 배치하고 이런 것들만, 코딩은 깊게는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뭐 한 학기 수업만 좀 집중해주면 여러분들 어느 정도는 다 이해가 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하면 간단한 프로토타입 테스트까지는 내가 가능하겠어 정도만 뭐 기획이나 디자인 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고, 프로그래머는 여태껏 어떤 책, 책이나 뭐, 뭐 본인이 알고 있는 뭐 수준에서 내부적으로 왜 그러려야 되는지에 대한 거는 이번 아마 이번 한 학기 동안 제가 많이 언급을 할 거니까 기본 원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그, 좀 알게 되는 그런 수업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됐죠? 해서 자, 해서 제가 어, 보여드리면, 자, 요거는, 요거는 뭐 작년에 다른 학생들이 만든 거예요. 제가 수업하면서 만든 거인데, 아까 말한 알캡처를 가지고 뭐 여러분들 유니티 수업할 거니까 이거 들을 거잖아요. 그래서 알캡처를 가지고 이렇게 순간적으로 계속 수업 들어가면서 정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텍스트 한 줄 쓰고 스크랩해서 붙여놓고, 자, 플레이어 이렇게 쓰고 붙여놓고 이렇게 붙여놓고 하는, 하는 방법들에 대한 거를 기술을 이렇게 본인이 한 거예요. 왜냐면 제 수업만 듣다가 수업만 들으면 다 휘발돼 버리고, 그 제가 그 얘기도 했었죠. 그 첫날에 그 에빙하우스 얘기했죠. 그러니까 다 날라가 버려요. 근데 이렇게 노트 필기를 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각인이 한 두 번 정도는 될 거예요. 왜냐면 한 시간 뒤에 이것도 또 정리를 할 거니까 한 번 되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한번 여러분들이 필기한 노트를 한번 보게 되면 기억이 바로바로 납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나쁜 게 아니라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효과적이었고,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뭐 텍스트는 많이 없죠. 그냥 이따가 여러분들 그냥 프린트 스크린 딱 눌러가지고 그때그때 붙여넣기 하고, 그 다음에 수업 듣는 과정에서 하고 나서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그 지금 어차피 듀얼 모니터가 없으니까 그, 그 수업이 다 끝나고 나서 요거 여러분들이 정리한 걸 보고 한 번 정도만 유니티에서 실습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건 어차피 뭐 제가 검사할 건 아니고 그렇게 하고, 나중에 이제 스크립트나 이런 것들 여러 프로그램 조금 들어갈 때는 그 여러분들이 작업한 그 같이 따라한 그 스크립트 정도만 활동 과제에 올려주는 걸로 그렇게 대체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 이해됐나요? 이런 식으로 뭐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뭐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정리를 했고, 어 이게 하루에 한 번씩 그때 좀 장기 제가 특강으로 좀 진행했던 거라서 보면은 뭐 굉장히 좀 많은 거를 좀 진행했었습니다. 그 뭐 보시면 뭐 이렇게 랜덤 함수 쓰는 것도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그러니까 자신만의 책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듣고 뭐 코드 같은 것도 이렇게 기술을 해놓고요. 뭐 들으면서 본인은 하고, 사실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록을 했고, 그냥 수업에서 막 했던 거 스크린 같은 거 올려주면 나중에 여러분들 진짜 정말 도움이 되는 형태. 그래서 요렇게 예 굉장히 잘했죠. 쭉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이제 그 수업할 거예요. 수업할 내용들이 뭐 이렇게 좀 있고요. 자, 유니티 관련된 거 뭐 이렇게 해서 뭐, 뭐 이론적인 거, ambient가 뭐고 이런 것들에 대한 거 정리. 뭐 여러분들이 뭐 이 정도까지 막 이렇게 정리는 요구하지 않는데, 그러니까 뭐 꼭 이게 그 과제라기보다 계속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과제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이 뭐야 이렇게 하나 정리한다고 좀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볼 거를 정리를 한다. 그리고 나중에 제가 그 여러분들 취업할 때 블로그라는 거를 갖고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멘토링 하면서 나중에 제가 따로 상담하면서 그거에 관련된 거 취업에 유리한 것들 몇 가지 설명할 텐데, 그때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워드로 정리해 놓은 것들이 나중에 블로그 정리할 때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돼요. 왜냐면 전체를 긁어서 에이치티엠엘로 바꾼 다음에 복사를 해서 블로그에 정리를 하게 되면 거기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하나의 강의 노트가 됩니다. 해서 그런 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다 보면, 정리를 하, 하다 보면 그 기업체에서도 아, 이 친구는 굉장히 뭐 정리가 깔끔하고 블로그를 들어봤더니 굉장히 뭔가 좀 아는 것도 많고 포트폴리오 정리가 굉장히 잘 돼 있군 친구구나 라고 인지를 하게 돼요. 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취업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거니까, 자, 그것도 좀 준비를 좀 조금씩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궁금한 내용들은 그 오늘 중으로 제가 이번 주 중으로 여러분들 그 카카오 그 오픈 채팅방 같은 걸 만들 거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그 학생들이 많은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좀 추가를 하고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해보고 있는데 물어보고, 아무튼 이번 주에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 그 채팅방을 좀 마-, 만들 테니까 문자 메시지가 가면 여러분들이 그 오픈 채팅방으로 만들 확률이 좀 크거든요. 그래서 오픈 채팅으로 만들면 그걸 검색해서 들어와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그 방에 참여할 수 있도록 좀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제가 좀 더 알고 싶다 아니면 이해 안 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따로 저 그, 그 카톡이나 이런 걸 날려, 날리던지 아니면 전화를 해서라도 궁금한 것들은 반드시 해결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유니티 개요까지 좀 마무리했고요. 그 다음에 활동까지 하는 것까지 자, 이번 시간에 마무리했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제 개발 환경 설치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